갱년기 다이어트에는 진짜 빼빼주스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몇 년 마셨거든요. 진짜 살이 일단 잘 안 찌는 체질, 잘 빠지는 체질로 바뀌어요. 저도 30대 중반인데 이 정도면 진짜 아예 식단 운동을 하나도 안 하거든요. 근데 진짜 빼빼주스 너무 좋고
쿠팡은 30,900원, 우리는 한 박스 14,000원입니다.
우리 몸속에 있는 독소, 노폐물, 체지방, 염증을 소변으로 배출시켜주는 빼빼 주스입니다. 우리 나는 몸신이다에 이제 방송에서 요 레시피 그대로 연예인들 모아서 뱃살 허리둘레 줄어드는 그 실험을 했단 말이죠. 거기서 전부 다 줄어들었어. 그래서 내장 지방에도 굉장히 좋고 염증 빼는데도 그렇게 좋습니다. 천연 성분이라서 요요 부작용도 없고 이 블루베리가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혈압이랑 혈당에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갱년기 언니도 다이어트에 진짜 요 빼빼 주스만한 게 없고 그냥 400ml 물에 한 포 타셔가지고 쭉쭉쭉 마시면 돼. 블루베리가 찐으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언니 이거 지금 우리 도매 가격 14,000원에 드리는 거 아시죠? 한 박스. 그러니까 5 플러스 2 사셨을 때 98,000원에.